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2장 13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2장 13절에서 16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하는 것은 여러분이 우리에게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실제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이 하나님의 말씀은 또한 신도 여러분 가운데서 살아 움직이고 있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들이 유대 사람에게서 고난을 받은 것과 같이 여러분도 여러분의 동족에게서 똑같은 고난을 받았습니다. 유대 사람은 주 예수와 예언자를 죽이고 우리를 내쫓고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지 않고 모든 사람에게 적대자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이방 사람에게 말씀을 전해서 구원을 얻게 하려는 일까지도 방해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자기들의 죄의 분량을 채웁니다. 마침내 하나님의 진노가 그들에게 이르렀습니다. 아멘. 자, 데살로니가 2장에서 바울은 사역자의 자세에 대해서 설명을 했었습니다. 지난주 토요일의 말씀을 한번 기억을 되새겨 보시면 섬김의 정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죠. 자, 섬김의 정석이 뭐냐? 첫째는 반대가 와도, 반대를 예상하고 반대가 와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섬긴다. 자, 두 번째는 목숨을 내어놓고 섬긴다라는 말씀드렸습니다. 아, 그러면 목숨을 내어놓을 일이 뭐가 있는가? 목숨은 뭐라 그랬죠? 시간이다. 시간이 목숨이다. 이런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시간들이 쌓여서 나의 생명, 나의 목숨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목숨을 내어놓고 섬긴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오늘 이 시대에 나에게 적용한다면 내가 시간을 내어서 내 시간으로 하나님 앞에 섬기는 것, 이것을 의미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바울은 어떻게 했느냐? 격려하고 권면하고 경고하면서 말씀을 전했다. 이 세 가지 단어가 나오죠. 격려와 권면과 경고. 격려와 권면은 좋은 말입니다. 듣기 좋은 말이죠. 경고는 듣기 불편한 말, 듣기 싫은 말입니다.
그래서 강단에서 어떤 말이 선포되든지 간에 사도 바울은 격려와 권고와 경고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것처럼 이 안에서 불편한 말이 나갈 수도 있고요, 또 편안한 말이 나갈 수 있습니다. 위로를 주는 말, 힘을 주는 말, 때로는 책망하는 말씀이 나갈 수 있죠. 어느 쪽이든 그것을 아멘으로 받을 수 있어야 한다. 사도 바울은 최선을 다해서 오직 목표는 한 가지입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교회를, 하나님의 백성들을 세울 것인가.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백성들을 세우기 위해서 우리 사도 바울이 썼던 방법은 경고와 권고와 권면이다. 다양한 방식으로, 때로는 듣기 불편한 말로, 때로는 듣기 좋은 말로, 여러 가지 말을 통해서 바울은 하나님의 백성들, 주님의 교회를 세워나갔다라는 거죠. 자, 이제 오늘도 계속해서 이어지는데요. 주님의 일을 하는 사람은 또 어떤 자세로 섬겨야 하는자. 13절 보시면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하는 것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감사하는 것은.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교회가 훌륭한 교회이지만 어떻게 감사한 일만 있겠습니까? 잘하는 것도 있고 잘 못하는 것도 있었겠죠. 근데 기본적으로 가져야 되는 생각이 뭐냐면요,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아, 감사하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사역자로서 데살로니가 교회를 보면서 100% 다 좋을 수는 없었겠죠. 그런데도 기본 바탕에 가지고 있는 생각이 뭐냐면 감사하다는 거예요. 성도님들한테 고맙다는 거예요. 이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제가 워싱턴에서 담임 목사로 15년, 이제 여기 와서 이제 1년 반 이렇게 있었습니다. 근데 두 교회에서 제가 동일하게 느끼는 건 뭐냐면 우리 성도님들이 참 훌륭하시다 하는 생각이 저는 듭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님들이 목회자들한테 아, 목사님 피곤하시죠? 하시는 일이 많죠. 지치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말씀 하시거든요. 근데 저는 이런 생각이 또 오히려 드는 거예요. 아, 성도님들에게 참 고마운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님들이 목회자들에게 고마워하고 또 감사하고 또 지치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십니다. 이런 말씀을 해주시는데, 이제 목회자인 제가 볼 때는 참 성도님들도 훌륭하시다. 그러니까 일주일 내내 풀타임으로 일하시고 또 가정에서 또 집안일 하시고 그리고 또 이제 시간을 내서 주님의 일을 하시는 이런 모습을 보면 참 감사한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목회자는 이 교회 안에서만 섬기기 때문에 이게 별로 이렇게 고민할 게 그렇게 크게 없습니다. 근데 우리 성도님들을 보면 세상에 나가서 일을 하실 때 세상의 수많은 것들과 영적인 싸움을 해야 되거든요. 또 그리고 나서 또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그 세상 속에서 신앙생활을 해나간다는 것이 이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닌데, 제가 이렇게 보면 아, 정말 너무 감사한 거예요. 지금은 이제 이렇게 조용해졌지만 어제까지 하여튼 교회 전체가 난리가 아니었습니다. 120명의 아이들, 40여 명의 우리 학생들, 그리고 수십여 명의 우리 어른들, 우리 부모님들, 또 목회자들, 선생님들, 또 우리 전도사님과 또 목사님 섬기시는 이게 꽉 차 있었습니다. 막 와글와글 하면서 막 어마어마했습니다. 이게 보면서 야, 정말 감사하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수고하고 힘써주시고 부모님들이 와서 아이들 챙겨주시고 선생님들 가르쳐주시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을 보면서 아, 참 감사하다 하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게 좋은 교회의 심텀이라고 생각합니다. 성도님들은 목회자들에게 고마운 마음을 갖고, 또 목회자들은 성도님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갖고 서로가 서로를 귀하게 여기는 이런 모습, 이게 참 좋은 교회의 증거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 교회도 어떻게 완벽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앞으로 고쳐나갈 것도 많고 변화시켜 나가야 될 것도 많이 보입니다. 그러나 제 생각이 뭐냐면 기본 바탕이 우리가 너무 좋다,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밭이 너무 훌륭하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좋은 교회의 모습 계속해서 간직하시고 서로가 서로를 귀하게 여기는 그런 우리 교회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데살로니가 교회가 어떤 점에서 탁월했느냐, 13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3절 시작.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하는 것은 여러분이 우리에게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실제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은 또한 신도 여러분 가운데서 살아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사도 바울이 보니까 뭐가 특별히 감사했느냐? 말씀을 듣는 자세가 달랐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대하는 태도가 참 달랐던 거예요. 그들은 바울과 실라의 말씀을 들었지만 그것을 단순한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새벽마다 말씀을 들으실 때 이걸 그냥 사람이 하는 말로 받아들이지 마시고, 여러분이 사람의 말로 받는다는 게 뭐죠? 충격 없이 받는 겁니다. 감격 없이 받는 겁니다. 그런가 보다 하고 그냥 다 아는 말씀인데 뭐 저 말씀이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겠어, 이렇게 받아들이는, 그냥 대면 대면 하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그렇게 받으면 아무런 역사가 나타나지 않아요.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는 어떻게 받아야 되냐면, 오늘 설교의 제목이죠. 감격과 충격으로. 아, 나에게 이런 말씀을 하나님이 주셨네. 오늘 아침에 바로 배달된 따끈따끈한 조간신문처럼 나에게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아, 이 말씀이 오늘 나에게 주시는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라고 하는 감격으로, 그리고 나 같은 존재에게 어떻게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이렇게 귀한 말씀을 주시나는 충격으로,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감격과 충격으로 받으면 우리가 그냥 이렇게 신앙생활할 수는 없는 거예요. 우리 연합장로교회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실 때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실 때마다 그냥 들으지 마시고 이것을 그냥 사람의 말씀으로 말로 듣는 것이 아니라, 아, 이건 나를 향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는 충격과 감격으로 들으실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렇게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충격과 감격으로 받으니까 어떻게 돼요? 13절 끝에 보세요. 이 하나님의 말씀은 또한 신도 여러분 가운데서 살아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의 씨앗이 내 마음밭에 떨어졌는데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아요. 씨앗이 싹을 틔우는 게 아니라 그냥 씨앗은 그냥 거름이 돼버리는 거예요. 썩어가지고 거름이 돼버리는 거죠. 그러면 내 마음은 뭐예요? 자, 씨앗이 떨어져서, 이 생명이잖아요, 씨앗은. 근데 그 씨앗이 떨어져서 이게 싹을 틔우는 것이 아니라 생명으로 자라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썩어서 거름이 돼버려요. 그럼 뭐예요? 그럼 내 마음밭은 뭐라는 거예요? 무덤이죠, 뭐 무덤. 만약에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떨어져서 그냥 썩어서 사라져 버린다. 그러면 그건 내 마음은 지금 무덤인 겁니다. 근데 그 씨앗이 떨어져서 100배, 60배, 30배의 놀라운 결실을 맺는다. 자, 그러면 내 마음밭이 뭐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아, 옥토밭이다. 기름진 밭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실 때, 우리 교회에서는 매일마다 강단에서 말씀이 선포되잖아요. 하루에 성경 한 장 읽는 거잖아요. 얼마나 귀한 것입니까? 여러분, 하루에 성경 한 장, 적어도 하루에 성경 한 장은 읽자는 거예요. 그래서 매일매일 성경을 하루에 한 장씩 읽으면서 또 주일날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깊이 깊이 내 마음에 새기면서 그 말씀을 사람의 말로 받는 게 아니라, 아, 이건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감격과 충격으로 받으셔서 그 말씀이 내 안에 살아 움직이는, 살아 역사하는 이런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그랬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게 너무 감사하다는 거예요. 우리 연합장로교회 성도님들도 이 마음밭이 기름진 옥토밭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감격과 충격으로 받으시고 그 말씀이 내 마음밭에서 풍성한 열매를 맺는, 살아 역사하는 생명력 있는 그런 말씀으로 내 삶을 움직여가는 하나님의 은혜가 되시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몇 가지 기도 제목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 아이들 지난 일주일 동안 그 말씀이 이 아이들의 마음밭에 심겨졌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이 거름이 되지 않고 생명의 능력이 되어서 이 아이들의 마음속에 살아 움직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일주일 동안 말씀 훈련을 받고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 받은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아까 기도하신 것처럼 오늘 상록회 피크닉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 어르신들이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을 가지실 수 있도록, 또 특별히 질병과 씨름하고 계신 우리 많은 교우들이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결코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능력으로 오늘도 건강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내일 주일 예배를 위해서 말씀이 선포될 때 우리 성도님들이 사람의 말로 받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멘으로 받아서 말씀과 함께 또 다음 한 주 멋진 한 주간의 삶을 살아가실 수 있도록 이 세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합심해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한 주간을 살면서 세상의 리듬에 맞춰서 세상 방식으로 정신없이 살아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한 주간을 돌아봅니다. 우리가 과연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감격과 충격으로 받았는지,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에 정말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시는 사랑의 말씀, 은혜의 말씀으로 감격으로 받게 하여 주시고, 오늘 나에게 주시는 살아 역사하시는 따끈따끈한 조간신문과 같은 그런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삶에 다가와서 나를 가르치시고 나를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감격으로 받게 하시고 은혜로 받게 하시고 충격으로 받게 하시고 아멘으로 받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 말씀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심기워져서 아버지 하나님, 그 마음이 무덤이 아니라 옥토밭이 되어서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수많은 놀라운 생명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특별히 상록회 피크닉이 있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오랜만에 또 밖에 모여서 야유회를 가지실 텐데 하나님, 즐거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은혜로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서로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축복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어르신들 건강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제 연세가 들어가심에 따라 몸이 쇠약해져 가시는데 아버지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안전하게 붙잡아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또 질병과 씨름하고 계시는 여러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우리 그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붙잡아 주시고 주님의 은혜의 손길로 잡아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속에 임하게 하여 주시사 질병의 권세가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악한 권세가 무너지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능력으로 일어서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외양간의 송아지가 뜀을 뛰는 것처럼 펄쩍펄쩍 생명력이 넘치는 그런 아버지 하나님 능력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절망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때를 갈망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내일 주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에 그 말씀을 나에게 주시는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으로 아멘으로 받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어린아이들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감격으로 충격으로 그 말씀을 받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일주일 동안 아이들이 VBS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을 다해서 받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그 말씀이 아이들의 마음에 심기워져서 생명의 씨앗처럼 자라나게 하여 주시고 풍성한 열매를 거두게 하여 주시고 아이들의 삶에 놀라운 변화가 있게 하여 주시며 이 아이들의 마음속에 어려서부터 예수를 만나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새로운 가치관이 형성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를 사랑하여 주셔서 이렇게 성도님들이 우리 목회자들을 귀하게 여겨주시고 목회자들은 성도님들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대할 수 있는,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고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고 존경할 수 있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렇게 좋은 교회에서 믿음 생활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신 우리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지금 이 모습으로 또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보다 더 좋아질 수 있다라고 하는 소망을 가지고 서로를 더 사랑하고 서로를 더 의지하고 서로를 더 위로하고 격려하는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어깨를 걸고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힘차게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오늘날까지 이렇게 참 좋은 교회로 성도가 목회자를, 목회자가 성도님들을 서로 귀하게 여기고 존중하며 한 마음이 되어져서 56년 동안 한결같이 섬겨오게 하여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 좋은 교회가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해서 멋지게 쓰여지는 주님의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디트로이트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하나님의 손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어르신들, 질병으로 어려움 당하시는 여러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오늘도 지켜 보호하여 주시사 그들을 안전하게 하여 주시고 건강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 그 마음과 몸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곳에서 일주일 동안 하나님의 말씀 앞에 무릎 꿇었던 우리 아이들, 그 마음에 심겨진 그 말씀의 씨앗이 아이들의 마음속에서 아름답게 자라나 그 아이들이 이 땅을, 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미래의 소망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주일 예배 가운데 성령으로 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기도드릴 때에, 찬양을 올려드릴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감격과 충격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